팔월 십육일 이천이십삼 KDL 팀 지원 프로젝트가 발표되었습니다. 신청팀은 광동 프릭스, 리브 샌드박스, 성남 락스, 미래엔세종으로 프리시즌에 참가했던 새 프로팀에 더해 새롭게 한 개의 프로팀이 추가되었습니다. 프리시즌 우승과 준우승을 독식한 광동 프릭스와 리브 샌드박스는 멤버 변동 없이 정규 시즌에 출전하고 성남 락스는 전면 리빌딩을 통해 다섯 명의 선수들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낯선 팀명인 미래엔세종이 가장 눈에 띄는데요. 새로운 프로팀인 미래엔세종은 기존의 울트라 세종이란 팀명으로 피파 온라인을 주력으로 운영하고 있는 게임단이며 아주 오래전에도 카트리그와 인연을 맺은 바 있는데요. 바로 이천이십일 시즌 원 아마추어 팀으로 참여한 챌린저 팀의 스폰을 맡은 바 있습니다. 팀의 전신 이름인 갤럭시 게이밍으로 스폰을 도와줬지만 당시 팀 지원 프로젝트에 참여하지 않아 팀명에는 넣을 수 없는 상황이었고 별도의 유니폼 지원은 받을 것으로 보여졌으며 실제로 갤럭시 게이밍의 로고가 새겨진 유니폼을 입고 챌린저 선수들이 리그에 출전했었습니다. 공식 발표 이전에도 아우라의 해체와 센세이션의 멤버 이탈로 인해 이 두 팀이 멤버를 합쳐 팀을 꾸린다는 찌라시가 많이 퍼졌고 이에 더해 울트라 세종이라는 팀명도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팀의 공식 홈페이지는 팔월 육일 리뉴얼 오픈이라는 문구를 뒤로하고 현재까지 오픈되고 않은 상태이며 페이스북과 유튜브도 오랜 기간 동안 활동한 기록이 없어 의심만 더해갔는데요. 하지만 팔월 팔일 울트라 세종에서 미래엔 세종으로 사명을 변경한다는 기사가 올라왔고 기존의 피파를 포함해 열한 개의 e스포츠 종목을 추가해 총 열두 개의 종목을 운영한다는 내용에 더해 이 추가 명단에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포함되며 합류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십육일 넥슨의 오피셜이 뜨며 사 프로팀이 완성되었습니다. 미래엔 세종의 로스터는 문호준, 최영훈, 김다원, 송용준으로 센세이션 두 명과 아우라 두 명이 팀을 이루어 출전하게 됩니다. 프로팀 출신이지만 드리프트 리그에서 아마추어로 활동했던 선수들이 다시 프로팀을 구해 리그에 출전하게 되었고 이중 김다원 선수는 디에프아이 블레이즈 이후 오랜만에 최영훈 선수와 합을 맞추게 되었고 문호준 선수랑은 감독과 선수의 관계에서 같은 선수로 리그에 출전합니다. 팀 지원 프로젝트 일 차 심사에 따르면 미래엔 세종을 제외한 세 팀은 필요 서류 제출을 완료하여 본선 시드를 확정 지었지만 미래엔 세종은 아직 서류 제출이 미비된 상태로 유예 기간인 팔월 삼십일까지 서류 제출이 필요하며 이 차 결과는 구월 일일에 공지될 예정입니다. 팀 지원 프로젝트에 추가된 사항으로는 프로팀 지원금이 삼천만 원 지급되고 리그 방송과 현장을 통한 브랜드 홍보는 구단과 서로 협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